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SUV, 바로 팰리세이드를 소개합니다. 팰리세이드는 단순한 SUV를 넘어 프리미엄 감성과 탁월한 공간 활용성, 그리고 첨단 기술이 모두 집약된 차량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팰리세이드는 패밀리카는 물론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손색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답게 웅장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수직형 LED 주간주행 등은 차량의 고급스러움과 독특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측면에서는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 아치, 그리고 20인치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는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됩니다. 실내는 넓은 공간과 고급스러운 소재, 정교한 마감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넉넉한 헤드룸과 legroom을 제공하며 2열은 캡틴 시트 구성도 선택 가능해 VIP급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열 역시 성인도 탑승 가능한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7인승 혹은 8인승 모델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 2열과 3열 시트는 전자동으로 폴딩이 가능하여 다양한 화물 적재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에는 다양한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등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기능이 대거 적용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와 스마트 후측방 카메라 등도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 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powertrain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국내에는 디젤 2.2 엔진과 가솔린 3.8 GDI 엔진이 제공되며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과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가솔린 모델은 정숙성과 부드러운 승차감이 뛰어나며 디젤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견인 능력을 갖추고 있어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륜구동과 HTRAC 사륜구동 시스템도 선택 가능해 험로 주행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팰리세이드는 단순한 SUV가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위한 최적의 공간입니다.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안락한 시트와 다양한 충전 포트, 3존 공조 시스템 등은 모든 탑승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는 블루링크 서비스는 원격 시동, 차량 상태 확인, 도난 방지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운전의 편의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현재와 미래를 모두 고려한 SUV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넓고 쾌적한 공간, 첨단 기술과 안전성, 그리고 만족스러운 주행 성능까지.
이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SUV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시켜줄 동반자입니다.